네, 안녕하세요. 드래곤 타이거입니다. 네, 오늘은 한 명의 독자로서 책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 이월인데요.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읽었던 책들이 여러 권 있는데 그 중에서 어, 베스트를 꼽으라 라고 하면 저는 주저없이 이 책을 추천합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어, 강민호 마케터의 책입니다. 마케터의 첫 책은 어, 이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이란 책인데요. 이 책에 이어서 두 번째로 나온 책이 바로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어, 나는 하루 한 번 나라는 브랜드를 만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고 하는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브랜드의 가치는 바로 나의 생각과 가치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브랜드의 역사는 음, 내가 살아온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과 어떤 차별화 전략을 가질 것인가, 이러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책을, 어, 정말 사서, 어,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 책의 한 줄 평을 제가, 어, 써보자면 이렇게 쓰고 싶습니다. 어, 강민호 작가는 자기가 마케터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마케팅 용어를 통해서 자기 계발 서적을 썼다. 어, 나라는, 어, 브랜드의 가치를 가장, 어, 효율적으로 브랜딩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바로 진정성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리뷰하지 않는 이유는, 어, 강민호 마케터의 유튜브를 가보시면 더 잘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링크를, 어, 카드를 띄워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직접 보시고, 어, 특별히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들을 이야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셔서 저는 꼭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제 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제 건 안 해주시더라도 강민호 씨의, 어, 유튜브는 꼭, 어, 구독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이 책을 읽고 난 후에 저는, 어, 현재 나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어, 나라는 브랜드의 진정성이 잘 표현되고 있는가, 이렇게 고민하면서, 어, 평점을 내리려고 했는데 다 아시죠? 어, 제 맘대로 평점을 매깁니다. 네, 이 책은 제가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을 줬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점수를 후하게 주는 편이 아닌데 이 책은 그만큼 제가 공감이 많이 되고 또, 어, 이 책을 정말 의미 있게 읽었다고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아, 이제 새해니까, 어, 좀 자기계발 서적을 읽어야겠다, 또 아, 나는 이제 마케터의 길을 가려고 하니까 마케팅 책을 좀 읽어야겠다, 혹은 아, 그냥 난 좋은 글, 좋은 내용이 있는 책을 읽고 싶어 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책을 저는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